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 제가 100년 만에 룩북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잖아요. 좀 더 따뜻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지금 반팔을 입고 있는데 봄부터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룩들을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차근차근 모아놨던 아이템들을 보여드릴 건데 제가 요즘에 또 자라에서 많은 아이템들을 사봤거든요. 그래서 자라에서 사온 아이템부터 편한 룩부터 이제 긱시크까지 <laughs> 너드걸이 되어봤는데 짧고 굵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 우선 첫 번째는 지금 제가 입은 룩이에요. 제가 지금 너무 귀여운 반팔을 입고 있는데 이렇게 리본으로 된 티셔츠에 제가 후쿠오카에서 사온 이 아식스를 신어줄게요. 진짜 깔끔하고 여기에 홀로그램 이런 펄들이 있어서 예쁜데 이 포인트가 예뻐가지고 샀거든요. 후쿠오카에서 샀더니 한 10만 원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을 했어요. 아직 이렇게 입기에는 좀 춥지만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룩이라 이너에도 입기 좋은 그런 반팔인데 이게 제가 따로 입어준 게 아니라 안에 들어가 있어요. 안에 그냥 이렇게 붙어있는 그런 디테일이라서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에는 바지가 커팅이 되어 있는데 봄에는 아직 <laughs> 입기는 무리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금방 따뜻해지니까 이런 바지나 반팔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내일 공항을 가는데 공항에 갈 때 안에 좀 덥게 입으면 진짜 덥잖아요. 전 열이 많아가지고 덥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디건만 입고 공항에 가려고 합니다. 저 내일 태국 가요. 여기에 모자까지 써주면 인간 리본. 액세서리는 이렇게 해줬습니다. 제가 요즘에 진짜 잘하고 다니는 엠브로스 귀걸이. 그리고 목걸이는 이렇게. 짠! <laughs> 여러분 두 번째 룩은 바로 오늘 영상에 셀코퍼레이션에서 이 제품을 보내주셨어요. 광고입니다. 괌 브이로그에서 스톤 아일랜드 제품 약간 이런 컬러로 입은 거 보셨나요? 제가 그거를 남자친구 건데 제가 입은 거거든요. 근데 그 재질이랑 제가 지금 입은 옷이랑 같은 재질로 사용했다고 해요. 이게 진짜 가볍고 이렇게 광택이 나는 고급스러운 재질이거든요. 이번 연도 목표가 운동하기거든요.
근데 아직 이뤄지지 않았는데 운동할 때도 예쁘게 옷을 입어야 되잖아요. 이 셀코퍼레이션은 이렇게 일상 속에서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등산복이에요. 그리고 고프코어 전문 산업급 기능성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디자인이 이렇게 투박하지 않고 되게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편안함까지 갖춰가지고 고프코어 룩으로도 아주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컬러도 제가 원하는 이런 핑크 컬러를 선택을 했습니다. 요즘에 텀블러 가지고 다니기 실행 중인데 이게 뜨거운 물이나 차가운 물 둘 다 사용이 가능한 그런 텀블러래요. 그래서 저는 뜨거운 거 먹진 않지만 그래도 겨울에 뜨거운 것도 놓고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제가 선글라스를 써줄까 고민을 했는데 그냥 이런 스타일리시한 안경을 써줬는데 은근 어울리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 안경을 겁나게 사재 끼고 있어요. 샤넬 목걸이랑 같이 매치를 해줬습니다. 오사카 브이로그에서 득템한 거 오사카 브이로그 보셨나요? 보고 오세요. 협박 아니야? 거진 협박. 저 여러분 얼마 전에 보톡스를 맞아가지고 미간에 주름도 안 잡히고 인상이 안 써져요. 제가 인상을 너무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간이랑 이마 보톡스를 맞았습니다. 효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좀 갸름해졌나요? 다음은 자라. 제가 요즘에 레드를 꽂혔거든요. 이거를 왜 샀냐면 약간 이런 카라가 귀여워가지고 후쿠오카 가서 입으려고 산 니트예요. 기장이 약간 이렇게 크롭한 기장이고 여기 이렇게 골드 버튼이 달려있고 근데 여기 한 개가 빠진 거예요. 그래서 난감합니다. 다시 달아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달았는데 이렇게 청바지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컬러 조합인데 저는 후쿠오카에서 좀 약간 키치하고 통통 튀게 입어보려고 이렇게 입었었는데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근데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룩이었고 가방은 제 애장템이죠. 또 샤넬백을 매줬는데 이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산 핀인데 여기에 키티를 달아줬어요. 긱시크를 연출하려면 안경을 껴줘야 되거든요. 근데 안경을 껴도 꼭 빨간색을 껴줍니다. 만만치 않아 보이세요. 아주 그냥 걸리기만 해. 긱시크 이거 아닌가요? 그래서 이렇게 깔맞춤이 레드 긱시크. 자라에서 가방을 좀 샀거든요. 너무 예쁘잖아요? <laughs> 제가 명품에 조금 현타가 와가지고 명품백은 이제 될 수 있으면 안 사려고 이렇게 자라의 가방을 봤는데 비교적 가격도 괜찮고 품질이 괜찮은 애들만 골라왔어요. 전 첫 번째로 마음에 드는 백인데 실버 백이거든요. 근데 가죽이 되게 부들부들해요. 진짜 가죽은 아니겠지만 이렇게 열면은 지퍼가 진짜 부드러워요. 보셨죠? 어?
부드러워요. 이거 밖에서 안 열리면 좀 <laughs> 빡치잖아요? 근데 이렇게 부드러워가지고 애즈 맴이 되고 안에는 아직도 안 뺐어요. 한 번도 안 매가지고 이런 안에 지퍼가 하나 달려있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것 같거든요? 핸드폰 들어가면 이만큼이 남아요. 저는 뭐 미니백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정도면 아주 충분하다고 보는 수납력입니다. 이 가격은 39,900원이었어요. 잘 들고 다닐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 레드 가방인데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저 레드에 <laughs> 꽂혔고요. 이 가방을 왜 샀냐면 제가 레드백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포인트 주기에도 좋고 또 제가 레드 가방이 없길래 샀어요. 그리고 또 체인이 달려있고 두 줄의 끈이 있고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열어보면 여기도 똑같이 지퍼 하나 있고 이거는 아까 가방보다는 좀 작네요. 핸드폰 넣으면 핸드폰 쿠션 이렇게 립 넣으면 딱 될 사이즈? 근데 약간 이렇게 되네. 안에 가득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얘 가격은 49,900원 주고 샀어요. 이 집업은 원래 세트거든요. 세트로 바지, 저거 팬츠가 있는 그런 세트인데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팔 부분에는 핑크 자수가 있어요. 뒤는 이런 자수가 있고 저의 취향 저격인 옷인데 이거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제품이에요. 니스라는 브랜드인데 신생 브랜드인데 지퍼 부분도 엄청 세심하게 신경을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저의 교복인 그런 트레이닝 세트입니다. 이 바지도 진짜 예쁘거든요? 제 인스타그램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렇게 세트로 입어줬을 때도 너무너무 예뻐요. 이 치마도 제가 자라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이런 브라운 컬러의 스커트를 사고 싶었는데 그래서 자라에 가봤는데 딱 있길래 데려온 제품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벨트 포인트가 있어서 예쁘고 살짝 스판기가 있는 것 같아요. 엄청 깎이는 그런 재질은 아니거든요. 안 맞으면 어쩌지 했는데 <laughs> 겨우 들어가가지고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또 리본이 달려있는 나시티를 입어줬어요. 요즘에 제가 리본에 좀 돌았나 봐요. 짠! 그리고 여러분 안경은 제가 얼마 전에 쇼츠에도 올렸던 샤넬 안경. 아주 고민을 100만 번 하다가 질렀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잠시만요. 오늘의 광고 제품인 셀코퍼레이션 팝업 스토어에 제가 다녀왔어요. 거기에도 예쁘고 편안한 룩들이 엄청 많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봐보실까요? 이 나비가.
네네. 그래서 나비 컬렉션으로 해가지고 나비 컬렉션 자체는 이제 담고 있는 게 가벼운 소재들 다 초경량이고 다 발수성 가지고 있는 약간 나비가 비에 안 젖는 게 다 발수 기능성이 있고 막 이렇잖아요.
아, 네네. 얘는 엄청 크네요.
요거는 라지 사이즈라 가지고 저희가 아무래도 아웃도어에서 시작한 브랜드다 보니까 1리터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 이제 저희 한라산 같은 데 갈 때는 요 정도는 있어줘야 되거든요.
와, 맞아요. 전 또 물을 많이 먹어서 이렇게 <gasps> 색깔이 너무 이쁘다.
맞아요. 그래가지고. 네, 저 잘하고 있는 거 맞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하고 계신데요?
네.
<laughs> 여러분 어때요?
잘 어울린다. 어, 진짜 잘 어울려.
이거 완전 UV 차단 완전 잘 될 것 같아요.
응, 응. 오,
아니, 이거 왜 네가 쓰냐고. <laughs> 자기 근데 잘 어울린다. <laughs> 이렇게 안에 지퍼가 있어서 이걸 열어서 나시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아주 활용도가 높은 제품인 것 같아요. 컬러들이 다 제가 좋아하는 컬러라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두 가지 연출을 할 수 있으니까 짐도 줄일 수 있고 또 운동할 때는 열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반바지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세일러문 때문에 달 모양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로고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쁘다. 껴봐봐.
네!
오, 되게 무서워.
예쁘지?
어,
사이즈 바지는 M으로 했어요. 제가 이제 나중에 가야지. 뽐내드리.
귀여워. 벚꽃 구경 가야지, 벚꽃 구경.
쪽팔리니까 이제 가자.
응.